쿠션을 받치고 꺼냈어? 대단한데? 이리 와, 밥 먹어, 소. 응, 한번 먹고. 거기에 걸 수 있어?
응.
됐어?
아니.
걸은 거야? 우와, 우와.
그냥 어디다 돈이?
우와, 형이 도니를 구출하는 거야?
응.
세상에, 대단한데? 어떻게 연결할 생각을 했지, 수호야?
아니, 넌 그동안 낚시해줘.
낚시하는 거야?
응. 돈이가.
그러면 이거 낚시를 해갖고 뭐 해? 잡아먹나?
응? 응?
잡아먹어?
뭐?
낚시했으니까 잡아먹는 거 아니야?
아니, 무슨 동물한테 줘서 잡아먹게 해줘야지.
아, 그래? 동물한테 줄 거야? 아이고. 날아간다. 에이, 에이, 조심, 소야. 여기 밥상으로 오다가 떨어지면 안 되지요. 근데 엄마 여기 어디 다쳤냐, 소야? 엄마 여기 피나?
왜?
몰라. 어떡하지?
모르겠어.
모르겠어? 엄마 피나면 호해줘야지. 고마워. 모르겠다고만 그냥 하면 어떡하냐? 다 먹었나요? 아저씨 다 드셨어요? 근데 수호야, 밥 먹는데 좀 더 집중을 하면 어때? 응? 그게 더 좋을 것 같은데, 엄마 생각에는? 그치? 엄마 누구랑 얘기하니? 어? 뭐 아무 대답도 안 해주냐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